여기는 런던입니다. 오늘 아침에 오스트리아에서 넘어왔고 체크인만 하고 바로 토트넘 구장 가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가 있는 건 아닌데 지금 유니폼 사러 가고 있어요. 선수들 사인 받고 싶어서 지금 런던에 오 박 예약했는데 빅벤이나 대영박물관 시간 좀 나면 보고 훈련장 앞에서 오 일 동안 죽치고 사인이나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. 그게 제일 큰 목적이에요 지금. Hi.
You came for the stadium tour? Stadium.
지금 시즌 막바지라 손흥민 홈 kit가 없답니다. 큰일이네. 결국 스포츠샵에선 못 샀고 여기 런던 센트럴에 제일 큰 나이키샵 있는데 거기 가면은 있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직원분이 지금 여기 왔습니다. 여기도 없으면 away kit을 사거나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없다. 여기도 다 third kit밖에 없네. 여기도 없습니다. 홈 kit 다 나갔고 참 어디서 구해야 되냐 진짜. 벌써 세 번째 매장인데, 아니지 네 번째 매장인데 여기도 홈 kit이 없습니다. 아니, 다른 팀은 엄청 많은데 왜 토트넘만 없대? 맨시티는 저기 하루 종일 걸려있는데. 유니폼 사는 건 포기하고 오늘 match day라서 축구 보러 왔습니다. 지하철역인데 아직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있어요. 지금 경기 시작 한 세 시간쯤 전인데 일찍 와서 스포츠샵 구경도 좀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될까 모르겠어요. 와, 진짜 바글바글하다. 첫날 왔을 때랑 다르게. 큐알 찍고 들어왔고 제가 사둔 티켓이 세미 브이아이피인가 그래서 라운지에서 뭐 밥이랑 맥주 준다 해서 일단 라운지부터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라운지 들어왔습니다. 라운지 들어오면은 여기 팔찌 주는데 여기 쿠폰 떼서 맥주랑 밥 교환할 수 있는 것 같고, 오늘 경기 관련해서 그런 책자 한 개 주네요. 뭔지는 잘 모르겠고 밥이랑 맥주 받아서 들어가겠습니다.
네, 음식이 좀 허접할 줄 알았는데 나름 괜찮네요. 아직 경기 시작까지 한 시간 사십 분, 오십 분 남아가지고 먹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라운지 좋다 여기. 여기서 축구 봐도 되겠는데? 여기 제 자리는 아닌데 여기서 선수들 warm-up 하는 거 볼 수 있다 해서 내려와 봤어요. 코앞에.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어? 손흥민이다 맨 앞에. 저기선 잘 안 보여서 좀 자리 옮겼습니다. 훈련하는 거 다 보고 그냥 지금 자리 가겠습니다. 경기 이십 분도 안 남아가지고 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twenty-one, Dejan Kulusevski. And number seven, our captain, Heung-min Son.
오케이. 고고고고고고. 아.
경기 다시 원점 일 대 일입니다. 아, 잠깐만. 아. 와, 시간 순삭이다. 전반전 거의 끝나는데 뭐 지체된 게 별- 많이 없어가지고 추가 시간 거의 안 줄 것 같아요. 아, 역시 대박. 야, 잠만. 나이스! 전반 끝나고 맥주 마시러 왔습니다. 어, 아직 팔찌에 맥주 하나 남은 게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시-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후반 시작 전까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받자마자 원샷 때리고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좋다, 좋다. 뭐야? 방금 뭐야?
아, 저걸.
경기 끝! 다 보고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미련이 많이 남아가지고 나오는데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런던 일정 한 삼 일 남았는데 원래 그 남은 삼 일 동안 유니폼 구해가지고 선수단 사인 받으려고 했는데 유니폼을 못 구해가지고 숙소 가서 남은 삼 일 동안 뭐 할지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. 일단은 오늘은 밥 먹고 가서 쉬겠습니다. 또 버킷리스트 한 게 이렇네요. 자, 토트넘 직관은 여기까지. 끝!